입니다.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건데 어, 바깥 소리가 들리실 수 있어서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할 게임은 하루만 투명인간, 출전은 삼식, 삼식시고요. 네, 한번 해봅시다. 학교 끝나고 집에 가는 길, 집 앞 전봇대 밑에 버려진 옷을 하나 발견하게 되는데 가서 살펴본다. 오, 이것은 바로 투명 망토! 음, 쓰레기 봉투 위에 있었던 건데 바로 입는다. 키키키키. 우, 우와, 나 투명인간 된 거임? 진짜임? 대박! 어, 여기 쪽지가 있네? 전에 입었던 사람이 남긴 건가? 당연히 확인해야지. 오, 시간 없다. 당신은 투명, 아, 읽으세요, 그냥. 그냥 이십사 시간만 된다고 행운 빌으라는 거예요. 자, 빨리 해볼게요. 네, 아이들 숙소. 걸려있는 빨간색 지, 바닥에는 하얀색, 하얀색 지. 예! 교무실. 이거 저기 더 좋은 시험 문제 같지 않아요? 책꽂이에 꽂아있는 건 별로 같아. 선생님 봐야 되는 거잖아. 오, 공항으로 가보자. 버스 타고 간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다 생각하고 계신 목욕탕! 저 여자입니다. 뭐야? 이상으로 짜증나서 삭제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도 삼식이의 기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